할렐루야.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나는 거북이의 목을 뺄 수 있다, 나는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거북이의 목을 한 번이라도 빼봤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하기야 거북이를 만져보지도 못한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죠? 근데 여러분, 거북이가 참 작잖아요. 그죠? 한 이 정도, 뭐 큰 건 한 이 정도까지 되는데, 거북이의 몸무게가 십이 킬로그램에서 한 십팔 킬로그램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건 뭐냐면 칠십 킬로그램에서 구십 킬로그램의 체중인 사람의 힘으로도 이 거북이의 목, 쏙 들어간 이 거북이의 목을 끄집어낼 수가 없대요. 그만큼 이 거북이가 움츠리고 있는 이 힘이요, 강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힘으로는 절대 이 거북이의 목을 뺄 수 없대요. 자, 그러면 여러분, 거북이가 거북이 목을 쏙 넣었을 때 빼게 하는 그 방법이 없는 걸까요? 불가능한 걸까요? 여러분, 옛날에 이런 이야기가 있죠. 어, 태양과 해와 바람이, 바람이 어, 지나가는 그 사나이의, 어, 사람의 외투를 벗기는 내기를 했다고 합니다. 바람이 큰 소리로, 야, 내 입김으로는 뭐 큰 바람 불면 저 사나이, 저 남자의 그 외투 정도는 뭐 충분히 벗길 수 있어. 그렇게 호언장담을 했대요. 그리고는 큰 바람을 후, 강한 바람을 후 불어댔답니다. 근데 여러분, 외투가 날아가려고 막 펄럭이니까 사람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 남자가 어떻게 했을까요? 날아가세요 하고 이렇게 했을까요? 아니죠. 더 옷깃을 딱 붙잡고 날아가지 못하도록 딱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강한 바람을 불어대도 이 외투가 벗겨지지 않는 거예요. 그때 옆에 있던 태양이 씩 웃더니 아무 말도 안 하고 잘 봐 하면서 음 하고 힘을 줬대요. 뭘까요? 열을 올리는 거예요. 따뜻하게 만드는 거예요. 뜨겁게 만들었겠죠? 그러니까 그냥 힘을 쓰지 않고 그냥 따뜻한 바람, 따뜻함을 그냥 전하니까, 뜨겁게 만들어 버리니까 이 외투를 이 사람이 벗었다라는 것입니다. 땀을 쭉 닦으면서 아이고 이거 웬일이야, 왜 이래 더워 하면서 스스로가 그 외투를 벗었대요. 여러분, 제가 이 이야기를 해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강력한 힘보다 따뜻한 온유함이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원리를 그대로 적용해서요, 거북이 목을 뺄 수 있대요. 힘으로는요, 아무리 안간힘을 써도요, 이 거북이 목이 빠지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거북이 목을 빼려면은요, 난로 옆에 딱 놔놓으면은요, 거북이가 덮어가지고 목을 쑥 뺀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목이 짧아가 표현이 잘 안 되는데 목을 쑥 뺀답니다. 강하게 힘으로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온유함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그 목이 빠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 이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나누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이 말씀이 바로 온유함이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온유함으로 힘써 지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여러분, 온유는요, 사람의 특성이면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갖춰야 되는 기본적인 성품 중에 하나인 것이죠. 특히 이 온유함은 어, 약함으로 인한 온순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약한 사람이 약한 모습 그대로를 이야기하는 것이 온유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안에 강함이 있고 겉으로도 강함을 드러낼 수 있지만 그 강함을 절제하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부드러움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정한 온유함이죠. 여러분, 온유함을 비유한다면 이것과 같습니다. 거대한 화물선이요, 부두에 여러분 들어올 때요, 어떻게 들어올까요? 바지선이 그 배를 이끌고 들어오죠. 근데 여러분, 그 배를 항구에 정박을 딱 시키려면, 이 항구에 딱 붙으려면 그냥 그 배 모습 그대로 철판 그대로 항구에 붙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제가 어디 사람입니까? 아, 모르시는 분들이 있네요. 저 부산 사람입니다. 해운대예요. 해운대 가면은요, 그 조그만 그 항구들이 있어요. 배를 대는 데가 있다고요. 그런데 가보면 배들이 그냥 철 그대로 시멘트 있는 데 딱 붙어 있지 않아요. 그 중간에 뭐가 있을까요? 타이어가 있어요. 이 타이어가 배로 하여금 부두에 잘 정박하는데 부서지지 않도록 완충 역할을 해주는 것이죠. 여러분, 온유함이라는 것은 바로 이 타이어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요, 우리를 심판하실 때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우리 죄인임을, 죄인들을 바로 그냥 심판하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온유함으로 다가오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 온유한 사랑, 그 따뜻한 사랑을 받은 자로서 힘써 온유함으로 하나됨을 지켜라 라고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 대산교회 공동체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함께 이 온유함을 위해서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 온유함이 우리 교회 가운데에서 사라지게 되어지면은요, 우리 교회는요 하나 될 수 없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결국엔 깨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는요, 교회가 온유함으로 어떻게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지 몇 가지 예를 들어줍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형제들아, 사람이 무슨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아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 가운데 혹시 범죄한 사람, 뭔가를 실수하고 누군가에게 아픔을 준 사람의 그 죄가 드러나게 되어지면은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온유한 심령으로 그를 뭐 해야 된다고요? 바로 잡아야 된다. 당신 그러면 안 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막 그렇게 질책하고 공격하면서 바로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온유함으로 바로 잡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온유함을 버리고 힘으로 강력하게 정죄하려고 한다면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도 시험에 들지만 그렇게 하는 우리도 형제에게 상처를 주는 시험에 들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디도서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교회 공동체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비방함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투지 말라라는 거예요. 다투고 비방하기보다 서로 관용하면서 범사에 온유함으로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말씀이 여러분 성경 곳곳에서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온유해야 된다, 온유하게 교회를 세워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이것을 힘써 지키기 위해 온유한 삶을 살아가게 되면 여러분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아니, 목사님, 교회가 하나 되죠. 아, 물론 교회가 하나 되어져요. 그는 공동체적인 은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공동체의 바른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여러분 개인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냐라는 거예요. 아이, 목사님, 뭐 우리가 희생하고 우리가 좀 손해보는 거 당연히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하시는 성숙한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다 그러진 않잖아요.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내가 뭔가 그런 것 좀 개인적으로 좀 어, 내가 뭐 좀 그, 어, 누리지 못하는 것들이 생겨져 버리면 우리가 마음이 어려워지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온유함을 가지고 있다가 온유함을 놓치는 이유가 뭐예요? 내 개인적인 신상에 영향이 오니까. 내가 온유함을 하려면 무시당하는 것 같고, 내가 온유하게 대하면 이 사람이 나를 업신여길까봐, 아니면 나를 공격할까봐 그 온유함을 우리가 드러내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솔직히 내가 온유하게 살았을 때 내가 어떤 유익이 있냐, 이거 중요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하나님도 우리의 그런 모습을 알아요. 나한테 그래도 뭔가 있어야 내가 온유하지. 내가 뭔가를 이 일로 인해서 복을 받아야 내가 뭔가를 하지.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그런 존재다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잘 아셔서 그런 우리에게 내가 이렇게 해줄게 라고 이야기하신 복들이 있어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온유한 삶을 살게 되었을 때 누릴 수 있는 복이 뭔지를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목사님, 공동체를 위해서 온유해야 되는데 아, 참 어려워요 라고 다, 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아, 이런 복을 받는다면 내가 한번 좀 해볼게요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우리 옆에 있는 분 바라보면서 이야기해 줍시다. 당신이 온유해지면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온유한 자가 누릴 수 있는 복은 뭔가? 오늘 이 시간 세 가지 정도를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요, 바로 천국을 기업으로 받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입니다. 시작. 자, 온유한 자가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대요. 여러분, 교회에 와가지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복, 복, 복. 아, 너무 노이로제 걸린 것처럼 복, 복, 복 하면 싫어하는 분도 있는데 왜 그거 싫어하십니까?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아니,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복인데 왜 그걸 안 받으려고 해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주신다면 받읍시다. 아니, 온유한 자가 복이 있대요. 무슨 복이 있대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데요. 할렐루야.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땅 좋아하시죠? <laughs> 우리나라 사람한테 물어봐가지고 땅 좋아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싫어한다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땅을 좋아한대요. 왜냐하면 이 좁은 땅 덩어리에서 어쨌든 우양, 우왕좌왕하면서 그렇게 땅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소유하려고 그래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니까 땅을 다 좋아하죠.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는데 그들이 땅을 받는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서 이야기하는 이 땅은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런 땅하고는 달라요. 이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서 땅을 하고 이야기하는 이 단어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기업인 가나안 땅을 받을 때, 그리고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사용되어졌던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의미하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앞으로 받게 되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기업인 바로 저 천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는 원래요, 온유함과는 거리가 멀었던 사람이에요. 아주 개인적인 사람들이었고요. 내가 손해보거나 피해볼 것이 있으면 온유함이 있다가도 갑자기 사라져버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이 온유함을 경험하고 난 뒤부터 우리의 모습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온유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요, 십자가에서 딱 달리실 때에 내가 너희들의 죄 때문에 이렇게 안 죽나? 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셨어요. 너희들의 죄가 이거잖아 라고 질책하지 않으셨어요. 우리를 곤란하게 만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강력한 자신의 힘을 가지고 억지로 우리를 바꾸려 하지 않으셨어요. 야, 너 죄인이니까 이 죄 때문에 천국 못 가니까 내가 너를 좀 고쳐야 되겠어 해가지고 강력하게 강력한 힘을 가지고 어떤 우리를 억누르듯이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온유함으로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자신의 온유함으로 자신을 십자가에서 희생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그 온유함으로 우리를 바꾼 거예요. 꼭 거북이의 목을 움츠리고 있는 그 거북이의 목을 온유함으로 끄집어낼 수 있듯이 죄인인 우리를 그리스도의 온유함으로 하나님 백성 자리로 옮겨놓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온유함을 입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그 온유함을 닮아가려고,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이죠. 그 온유함을 닮아갈 수 있는 것 자체가, 닮아가고 있다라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 있기에 가능한 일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믿음으로 우리는 그 약속의 땅인 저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온유한 자에게 땅을 주신다, 땅을 복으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저 약속의 땅, 천국을 누리고 살아가는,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두 번째로 온유한 자는요, 또 땅을 차지하는 복을 누린대요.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clears throat> 아멘. 아유 목사님, 온유한 자는 천국 가는 거 맞지요? 아, 난 또 이 땅의 땅인 줄 알았네. 아이고 섭섭네 라고 생각하신 분들 섭섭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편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진짜 이 세상에 땅을 주신대요. 온유함으로 살아가면은요, 하나님이 이 땅의 것들을, 이 땅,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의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물론 이 지상의 땅을 모두에게 다 주시는 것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온유한 자에게 주시는데 특별히 땅으로 시험에 들지 않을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 땅을 받았는데, 하나님 앞에 땅을 복으로 얻었는데 이것을 투기하고 또 자신의 육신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나쁜 쪽으로 사용할 것 같으면 하나님이 차라리 죄를 짓지 않도록 땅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저에게 하나님은 땅을 주지 않아요. <laughs> 하나님이 온유한 자에게 땅을 주시는데요, 시편의 말씀처럼 화평하고 즐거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러한 자들이 누구라고요? 온유한 자라는 거예요. 땅으로 인해 신음 받을 것 같으면 안 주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실제적으로요, 온유한 자들이 땅을 복으로 받습니다. 땅을 복으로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들이 결국에는 어떻게 하느냐? 자신이 복으로 받은 그 땅을요, 자신의 육신의 유익을 위해 쓰지 않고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또 내어놓더라고요. 그게 여러분 진짜 온유한 자, 땅을 복을 받을 수 있는 온유한 자의 모습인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내어드린 그 땅의 모습들 가운데 하나 대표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전 그곳이 바로 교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교회가요, 하늘에 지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땅에 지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땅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성도들의 섬김을 통해서 그 땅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땅, 그 땅을 귀하게 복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주의 교회를 위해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드리더라라는 것이죠. 온유한 자는 그러한 복을 받고 또 그 복을 받은 것을 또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저는 이런 분들을 참 많이 알고 있어요. 참 많이 알고 있어요. 교회가 없는 곳에 자신의 땅을 내어놓고, 교회가 없는 곳에 자신의 물질을 내어놓아서 교회를 개척하고 세워가는 그런 분들이 얼마나 많이 계십니까? 제가 우리 하정희 집사님 장례에 가서 우리 하 집사님하고 이제 발인 어, 이제 하고 운구차에 같이 타서 이제 이야기를 나눴어요. 나누니까 우리 하 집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어, 부근 되시는 어, 이교진 성도님의 어머니 권사님이 대구에서 유명한 분이래요. 제가 이름을 또 생각이 안 나는데 그 권사님이요, 대구에 세운 교회가 여러 교회래요. 여러분, 그렇게 한 성도님이 권사님이 교회를 세우는 것이 여러분 땅이 어디서 났습니까? 하나님이 복으로 주신 땅이잖아요. 그 땅을 복으로 받고 다시금 주의 나라를 위해서 내어놓는 거예요. 여러분, 송월타올 아십니까? 수건, 수건요. 송월타올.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수건하면, 아, 여러분 다른 메이커 좋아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어, 송월타올이 여러분 부산에 있어요. 공장이 부산에 있는데 어, 그 송월타올 회장, 회장님이 어, 부전교회 장로님이셨어요. 근데 그 부전교회가 지금 새롭게 이제 건축을 해가지고 정말 멋있게 교회를 아름답게 지었거든요. 근데 그 땅의 부지가요, 원래 송월타올 공장 부지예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 공장을 사고 그 공장에서 정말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복들을 누리다가 결국에는 그 땅조차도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위해서 내어놓은 거예요. 헌신하는 거예요. 여러분, 온유한 자는요, 이러한 복을 누리기에 합당한 자인 거예요. 온유한 자가 되셔가지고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도 땅 부자들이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주의해야 될 게 뭐라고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 이 땅을 받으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의 육신의 유익을 위해서 이 땅을 사용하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온유한 자는요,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다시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헌신하면 또 채우시고 또 복 주시고 또 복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 성경에서 이렇게 하나님 복 주신다고 하는데 이걸 왜 자꾸 애써 외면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주신다고 하는 복이 있으면은요, 악착같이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자꾸 눈 딴 데 돌리지 말고요. 자, 옆에 있는 분 바라보면서 온유하게 살아서 땅 받으이소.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들이 그러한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하나님 나는 왜 땅을 안 줍니까? 한번 잘 돌아봐봐요.
하나님 왜 안 주시는가? 이것도 알아야 돼요. 땅 주시는 게 하나님이 사랑해서 주시는 것도 있지만 땅 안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요. 내가 혹시나 그것 때문에 시험 들까 봐, 혹시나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떠날까 봐, 하나님이 더 나를 사랑하셔서 또 그렇게 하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로 여러분 마지막으로 온유한 자는요, 화평으로 즐거워하는 복을 누립니다. 자, 우리 삼십칠 편 십일 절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할렐루야. 땅을 차지하고 나서 어떻게 된다고 이야기해요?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한대요. 여기서 여러분 화평은요, 평화, 평온, 안전, 건강 이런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따라서 여러분 본절에서 말하는 이 풍부한 화평에는요, 물질적인 풍요와 육체적인 건강과 마음의 안정까지 다 포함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그 풍요함을 누리는 그 모든 것들을 누리는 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온유한 자에게는요, 하나님 이런 복을 주신대요. 이것이 여러분 특별한 것은 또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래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차갑고 굳은 것에는 생명이 없지요. 하지만 따뜻하고 부드러운 것에는요, 생명력이 넘쳐나도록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어요. 생명 없는 그 광물은요, 차고 딱딱하지만 살아있는 모든 것은 따뜻하고 부, 부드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무도요, 껍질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지면은요, 죽어가는 고목이 되는 거래요. 오히려 부드럽고 연한 가지에서 푸른 잎이 움터고요, 아름다운 꽃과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창조하셨는데 우리의 인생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인생도 여러분 두 가지로 나눠진대요. 하나는 마음이 점점 딱딱해져서 굳어져가는 사람과 점점 부드러워져가는 사람, 이 두 가지로 나눠진대요. 근데 여러분 마음이 딱딱해져서 굳어져가는 사람에게는요, 온유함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날카롭고 거칠죠. 오늘 이 시간 마음이 딱딱한 사람이요, 마음이 딱딱한 분이요, 하나님 말씀 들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우짜라고. 그게 내하고 무슨 상관인데. 마음이 딱딱하면 말씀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꼭 길가에 뿌려지는 씨앗처럼 그 씨앗이 뿌리를 내리려도 내릴 수가 없어요. 왜? 너무 딱딱하니까 말씀 자체를 튕겨내버리는 거예요. 온유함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풍부한 화평은요, 이런 사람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런 마음이 딱딱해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불평불만이 넘치고요, 어떤 상황, 어떤 좋은 상황이 와도요, 마음의 평화를 누리지 못해요. 있는 것보다 없는 것만 바라보고요, 잘하는 것보다 상대방이 잘하는 것보다 못하는 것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도 평화가 없고요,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평화가 없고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평화가 없어요. 아니, 자기의 마음 가운데에도 평화가 없어요. 혹시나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습이 딱딱한 쪽이라면 얼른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는 원래 이래요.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은 원래 여러분을 그렇게 창조하지 않았어요. 여러분의 마음을 딱딱하게 창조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여러분의 마음이 불행하게 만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이 우울하게 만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원래 여러분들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셨어요. 나는 원래 이래. 나는 원래 딱딱한 사람이야. 여러분, 그 마음은요, 사단이 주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부드럽고 온유한 마음을 원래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죄를 지으면서 죄 가운데 뒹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우리의 마음이 딱딱해진 것이죠. 그리고는 사단이 속삭이는 거예요. 그게 원래 네 모습이야. 근데 우리가 그 말을 믿고 살아요. 근데 여러분, 따라서 합시다. 원래 아니다. 원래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은요, 하나님이 원래 우리에게 주셨던 그 온유한 마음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온유함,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이 온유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온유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가? 어떻게 해야 우리의 굳은 이 마음, 어떻게 해야 이 불행한 이 마음, 어떻게 해야 이 우울한 이 마음을 녹여가지고 온유한 마음으로 바꿀 수 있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방법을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소개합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새 영 누굽니까? 곧 성령 하나님이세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있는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지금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 집에 계십니까? 직장에 있나요? 아니에요. 어디요? 우리 자신과 함께하고 계세요. 그 성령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나의 이 굳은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이 굳은 마음 때문에 불안함을 느끼고 우울증을 경험하고 불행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나의 굳은 마음을 녹여주셔서 하나님 화평과 즐거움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이 굳은 마음을 녹여주시옵소서. 여러분이 그 굳은 마음을요, 세상 가운데서 녹이려고 하니까 안 녹여지는 거예요. 세상의 물질로 녹이려고 하니까 안 녹여지고요. 세상의 정욕으로 누리려고 녹이려고 하니까 안 녹여지고 더 딱딱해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 방법은요 하나밖에 없어요. 성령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그 굳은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굳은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십시오. 그리하면 그 굳은 마음을 녹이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국을 소망하고 이 땅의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참된 화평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한 기도를 온전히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 이상 우울증과 불안함과 불안함에 시달리지 마십시오. 이제는 여러분들은 즐거워하며 하루하루를 화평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십니다. 이렇게 성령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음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는 힘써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 복들을 누리면서 온유한 마음을 품고 화평하고 즐거워하게 되어지면 우리 공동체가 덩달아 즐거워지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마지막으로 앞뒤좌우로 인사합시다. 온유함의 복을 누리세요. 아멘이십니까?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합시다.